저 무쌍이 좋아요. 전 유쌍 싫어해요. 우리 아빠가 유쌍이거든요.
입술은 뭐, 먹고 싶은 입술?
코를 보게 되는 이유가 뭔지 알아요? 아니, 코가 크면
코가 어, 좋게 돌리고 있잖아. 가장 중요하게 보는 부위.
눈, 코, 입.
끝?
응.
코, 눈썹, 입, 눈.
눈썹, 입,
쉼표머리나 포마드나 이런 게 좀 잘 어울렸으면 좋겠어.
음.
그리고 머리는 절대 까면 안 돼요.
얼굴형! 제가 얼굴형이 스트레스 받아서 얼굴형이 예쁜 남자였으면 좋겠어요.
얼굴형이 조금 갸름한 사람. 왜냐면 제가 또 동그랗기 때문에 좀 갸름한 사람 좋아해요.
또!
이마.
두상이 예뻐야죠. 그리고 옆태가 예뻐야 돼.
저요?
네.
눈! 눈이요. 잘생기고 크고 막 짝재져 있고 그런 느낌보다는 선한 눈을 좋아해요.
선한 눈.
네.
눈! 엄청 쌍꺼풀 진한 걸 안 좋아해요.
네.
선한 사람 좋아해요.
초롱초롱하고 맑게 뜨는 눈을 말하는 거죠.
일단 눈. 왜냐면은 특히 요즘에 마스크 쓰니까 그냥 눈밖에 안 보이잖아요.
그렇다.
그러니까 사실 눈이 좀 더 중요해진 것 같고.
그러니까 남자들은 거의 앞머리를 까거나 이렇게 앞머리가 짧은 경우가 많잖아요. 그럼 제일 먼저 마스크를 끼고 있을 때 보이는 부분. 여기가 완벽하면 끝이다. <laughs>
눈은 어떻게 생겨야 돼요?
그리고 뭔가 눈매?
우도환처럼, 손석구 이런 사람처럼 길고 무쌍.
저 무쌍이 좋아요. 전 유쌍 싫어해요. 우리 아빠가 유쌍이거든요. 그래서 옛날에 아빠가 맨날 화내는데 아빠 눈만 보면 울었거든요. 쌍꺼풀이 없고 찢어가지고 뱀눈깔 정말 좋아합니다.
근데 속상은 그냥 보면 잘 안 보이잖아요.
아, 네.
살짝 눈을 깔고 있거나 하면은 계속 보게 되잖아요.
네.
쌍꺼풀이 짙은 것보다는 속꺼풀? 아, 무쌍이어도 나쁘진 않은데.
무쌍이거나 쌍수한 것 같은 쌍꺼풀 아니고 자연스러운 쌍꺼풀.
저는 쌍꺼풀이 일단 있는 거 좋아하고요. 눈은 적당히 큰 걸 좋아해요.
저 눈썹뼈. 강인해 보이는 눈썹뼈. 공룡상. 저 김우빈 진짜 좋아하거든요.
음.
정확히 말하면 눈썹은 아니에요.
아, 이게 혹시 그 뼈?
네.
뼈대 뼈대.
여기 뼈대?
네.
네. T존이 뚜렷하면 진짜 사람이 뚜렷해 보이는 게 있거든요.
눈썹 정리하고 이러면은.
그리고 그 눈썹도 사실 요즘에는 남자분들 눈썹 관리 많이 하시잖아요. 눈썹 관리하는 사람이 되게 뭔가 자기 관리 잘해 보이고.
전 피부요.
피부 안 좋으면 조금 별로예요.
여드름이 너무 안 많았으면 좋겠는데.
코는 너무 왕 하면 안 돼요. 오? 약간 윙? 약간 이런 코. 뭔지 알죠? 윙? 약간 이런 코. 그리고 매부리 코도 좋아해요, 저는.
코가 어떻게 해야 돼? 어떻게?
코도 오똑한 코.
입은 어땠으면 좋겠는데요?
입이 너무 좁지 않았으면 좋겠고.
입술?
입술을 보는 이유는요?
제가 도톰한 입술을 좋아해서.
사실 입술에 좀 매력을 많이 느끼는 것 같아요. 왜냐면 제가 입술이 얇아가지고.
입술은 뭐, 먹고 싶은 입술? <laughs> 그러니까 이제 그만큼 뭔가 생기 있고.
웃을 때 치아가 적당히 많이 보여야 돼.
입꼬리가 좀 되게 이쁘게 올라가시는 분 좋아해요.
웃을 때 입꼬리 예쁜 거?
또 중요하게 보는 게 있다면요?
또 더 보면은 거의 뭐 다 보는 거 아니에요?
네.
하관 좀 더 짧고 동글동글한 게
짧고 동글동글한 상.
아니, 동글동글한 게 좋다는 게 아니고 그냥 말상은 아니었으면 좋겠다.
턱! 턱선?
턱선.
아, 그 니은 거의 각진 네모 턱 비스무리한데 거기 조금 더 갸름한 느낌.
아, 맞아요.
맞죠?
맞아요.
생각보다 따지는 게 굉장히 많네요.
그냥 사지가 멀쩡한 사람이었으면 좋겠는데.
세 가지 가장 중요한 걸 따진다면?
피부, 눈, 헤어스타일.
코, 눈썹, 입.
피부, 코, 하관 이렇게.
하관.
그러니까 이렇게 내려가는 것 같아요.
눈, 코, 입.
입동굴, 눈이요. 턱선 할게요.
도톰한 입술, 턱이랑 코.
눈, 코, 하관.
네, 올라간 눈썹 좋아하는데 이게 중요한 게 눈도 같이 올라가면 안 돼요. 눈을 이렇게 호잉 이렇게 쳐져 있어야 돼요. 강아지처럼 호잉 이렇게.
왜 눈이에요?
뭔가 눈에서 상대방의 감정 변화가 가장 크게 잘 나타나거든요.
상대방 눈을 보는 걸 좋아한단 말이죠.
눈을 보고 대화하기 때문에.
코는?
그냥 얼굴을 봤을 때 코가 너무 부담스럽지만 않으면 돼요.
오똑하면 예쁘잖아요.
조화가 잘 맞다에 코랑 턱이 많은 비중을 차지하는 것 같아서.
코를 보게 되는 이유가 뭔지 알아요?
코가 코가 좋게 돌리고 있잖아.
아니, 코가 크면
<laughs> 내가 이렇게 열심히 하는데.
그런 속설이 있대요. 근데 그런 이야기를 또 하다 보면 사람들 코가 보이기도 하고.
근데 이렇게 탁 날카로운 그 느낌을 보면은 와, 멋있어, 뵐 것 같다 이런 느낌 있어.
왜냐면 그거 말고 뭐 스타일이나 머리 스타일 이런 거는 바뀔 수 있기 때문에. 근데 이제 턱이나 뭐 코랑 입은 안 바뀌니까.
입은?
웃었을 때 치아가 이렇게 다 보여야 돼요. 먹을 때 복스럽게 먹을 수 있잖아. 많이 먹을 수 있잖아요.
이런 눈물점?
눈물점이 있었으면 좋겠다.
예.
왜 근데 점이 나왔을까요, 갑자기?
그때 이종석이 잘생겨서 그랬나?
이런 얘기 다 해놓고 이종석이 나온다고?
아, 아빠 미안해. 잠시 아빠 눈 감아. 눈 감았자. 눈 감았자. 눈 감았자.